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코인기자 코기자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기가 막힌 시바이누 소식 가져와 봤습니다. 꾸준한 소각 메커니즘을 가진 시바이누가 드디어 그 성과를 제대로 보여주기 시작하는데요. 최근 외신에 따르면 밈코인 거래량이 줄어든 것을 주목하며 시바이누의 급등이 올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 기사는 삼 일 전 기사입니다만 역시 시바이누의 공급량에 주목을 하면서 현재 시바이누의 프로젝트가 큰 성과를 보임에 따라 잠재력을 폭발시킬 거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시바이누 공급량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시바이누 소각량을 추적하는 시브번 홈페이지를 찾아본 결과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소각량은 또 사천이백 퍼센트가량 올랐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게 당장 사천이백 퍼센트 오른 게 아니고요. 여태까지 오른 소각량에 또다시 이만큼이 올랐다는 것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이 시바이누가 폭발적으로 소각량을 올리는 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지 알아보며 우리가 왜 시바이누를 홀딩하는지, 더 매수할 이유는 무엇이 있을지 외신 기사와 이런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해보며 시바이누가 일 원까지 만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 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코인기자 코기자입니다. 여러분들, 이 코인 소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히 아셔야 저희가 앞으로 볼 시바이누의 코인 소각량 급등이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 수 있겠죠? 이 코인 소각, 제가 쉽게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물이 쏟아져 나오는 폭포가 하나 있다고 가정을 해보죠. 정말 무한대로 며칠 동안 가뭄이 오던 빙하기가 오던 물이 쏟아져 내려오는 폭포가 있다는 거죠. 그럼 이 폭포수 아래 생긴 물의 가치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정말 말 그대로 저희가 항상 볼 수 있는 한강물 같이 별 필요성을 못 느끼겠죠. 하지만 이 폭포가 범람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댐을 만드는 거죠. 위에서 물길을 이렇게 좁혀 나가는 겁니다. 물은 똑같이 무한히 오겠지만 이 물길이 좁아지면서 물을 받는 아래쪽의 물은 귀해지면서 가치가 상승하겠죠. 이걸 똑같이 비트코인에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반감기를 사람들이 기대하는 이유는 바로 비트코인 공급이 반으로 줄어들면서 가치가 상승하는 것을 기다리는 거죠. 그런데 시바이누는 이 반감기를 물론 비트코인처럼 다이나믹하게 반으로 뚝 잘라내지는 못하지만 매번 소각률을 올려가면서 그 효과를 가지고 오고 있다는 말이죠. 어떤 분들이 잘못 이해하고 계신 부분이 있는데 바로 시바이누 무한 공급이 아니냐, 공급량을 줄여도 무한히 나온다면 토큰 소각이 왜 필요하나요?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저도 시바이누 자세히 공부하기 전에는 그랬고요. 하지만 아까 제가 예로 든 폭포수의 물과는 다르게 시바이누는 총 발행량이 약 천조로 정해져 있습니다. 시바이누 공식 소각량 집계 사이트 십오 번 들어가 보시면 max supply, 즉 총 발행량 나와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시가총액도 많이들 말씀하시면서 지금 시바이누가 일 원으로 도달하면 시바이누 시가총액이 구글을 넘긴다던가 애플을 넘는다던가 하시는 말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말 역시 오해가 있는 말이죠. 지금 시바이누를 소각하면서 가치를 올려가는 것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 열 개에 만 원이었던 것을 한 개에 만 원으로 만들고 있는 것이죠. 토큰 자체의 가치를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시총에 영향을 주지 않고 시바이누 가격 상승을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자, 이해하셨나요? 그럼 앞서 흐리게 보였던 기사의 의미가 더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던 그 기사죠. 밈코인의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이 기사에는 이 밈코인의 매도 압력이 줄어들고 있고 시바이누의 공급량은 작년 십일월부터 올해 이월까지 약 팔십오조에서 칠십칠조로 감소했다고 짚어주고 있습니다. 이 사 개월 만에 무려 팔조 개의 시바이누 공급량을 줄였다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소각량을 늘려가면서 공급량을 줄이면 올해 안까지 공급량을 오십조로 줄이면서 시바이누 가격 급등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예전 시바이누가 사십 퍼센트 가까운 토큰을 소각했을 때 이렇게 한 차례 폭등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시바이누로 일조를 벌었다고 알려진 사람도 이 소각 타이밍 때 구억 배 상승하는 시바이누로 사백만 원을 일조 원으로 만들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시바이누의 공급량과 시장 동향에 맞춰 시바이누의 포텐셜, 즉 잠재력에 주목한 기사입니다. 여기서는 시바이누 대규모 공급에 맞춘 소각 메커니즘의 역할이 작용하여 공급을 정말 우아하게, 여기 elegant, 우아하게라는 표현을 썼죠. 그리고 급등 조건을 만들고 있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최근 시바이누가 소수점 하나를 제거한 것을 근거 삼아 앞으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렇죠. 소수점 제거한 거, 이거 하나가 점진적으로 시바이누가 일 원으로 다가서고 있다는 것을 제일 확실하게 체감하게 해주면서 투자 심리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 투자 심리를 예측할 때 암호화폐 전문가들의 말 또한 빼먹을 수 없죠. on-chain 데이터를 살펴봐야 투자 심리와 여러분들이 생각하던 것과 다른 관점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하실 때 꼭 한번 참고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코인챕터의 암호화폐 전문가는 시바이누가 현재 폴링 웨지, 우리말로 하강 쐐기 패턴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상승 반전 가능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시면 차트 보시는 분들 일반적으로 다 아시는 하강 쐐기 그리면서 힘을 모아주다가 분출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이 시나리오대로 진행된다면 단기로 백십칠 퍼센트 급등 노릴 수 있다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on-chain 분석가 역시 하강 쐐기를 그리고 있는 시바이누를 조명하면서 이 하단 저점을 건드리지 않고 상단 채널에 쐐기를 돌파하는 것을 예측하고 있죠. 이런 on-chain 데이터 정말 한둘이 아닙니다. 구글에 시바이누 차트만 검색해도 진짜 몇백 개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on-chain 데이터 투자할 때 참고만 하지 그대로 따라하지는 않으시잖아요. 저 또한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의 관점은 인정하고 이해는 하지만 실시간으로 여러 변수가 생기는 시장에서 이 관점만 믿고 기다릴 수는 없는 노릇이지 않습니까? 실시간 대응을 전혀 못하는 말 그대로 분석 글이잖아요. 그런데 본인의 투자 원칙을 지켜가면서 실시간으로 매수점 매도점 잡아주는 알고리즘이 있다면 여러분들 사용하시겠습니까? 지금 당장 단기 투자로 수입이 필요한데 내가 살 때 제일 저점일 것 같은 느낌 받으실 때가 있죠. 내가 바로 인간 지표다. 내가 사면 내려간다. 이런 생각 많이들 해보셨죠? 그래서 저희 채널이 여러분들께 정말 투자에 실질적인 도움 드리고자 저희 채널이 개발한 알고리즘 지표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배포를 하려고 합니다. 정말 돈 받고 팔아도 아깝지 않은 지표지만 저희 채널 사랑해 주시고 항상 영상 봐주시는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사용하시는 법까지 안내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지표 잠깐 공개해드리면 이렇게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모두 나오고요. 이게 지금 저처럼 십오 분 봉으로 단타를 치실 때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주봉으로 바꿔서 장기 투자하실 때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시바이누 크게 하강할 때 매도 신호 나온 거 보이죠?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 이때 모두 매도 들어가서 절대 손절 당하는 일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정말 투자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죠. 밥상을 여러분들께 가져다 드리는 것도 모자라 숟가락까지 옆에서 들어드리는 그런 지표라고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리고요. 지금은 시바이누에만 사용할 수 있는 지표도 아닙니다. 모든 암호화폐 종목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지표 가져가시는 거 저희 채널이 손해 감수하고 나눠드리는 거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영업 비밀이니까요. 그런데 이 지표 그렇게 달라고 하면 쉽게 드릴 수 있는 건 또 아닙니다. 저희가 밈코인 추천할 때도 그랬듯이 하도 유료 리딩방과 사칭 피해가 발생했다는 제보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이번에도 꼭 저희 채널 공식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공식 카톡 링크에 들어가셔서 이 카톡 내용 작성해 주신 다음 마지막으로 구 번 지표 입력해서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꼭 이 영상 댓글에 똑같이 구 번 지표 남겨주시고 뒤에 연락처 뒷 네 자리 입력해 주시면 보내주신 카톡과 대조하여 일치하는 분에게만 지표 드리고 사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꼭 구 번이어야 하고요. 다른 번호로는 문의가 접수되지 않습니다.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지표를 사용하면서 운영하고 있는 제 채널이 있습니다. 코인 보도국이라는 채널인데요. 여기 카드 클릭하시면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매일 급등 종목 추천해드리고요. 알트코인 관심 많으신 분들 들어오셔서 영상 시청하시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돈 버는 하루 되시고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코인 기자 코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